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문서 더미 속에 잠들어 있는 그 엄청난 지식을 깨워줄 열쇠, 바로 구글의 노트북 엘엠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걸 쓰면요, 우리가 정보랑 소통하는 방식이 아예 달라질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사실 이거 우리 모두가 겪는 문제잖아요. 막 쌓여있는 문서, 기사, 메모들. 분명히 중요한 내용이 있을 텐데 정작 그 핵심을 찾으려면 진짜 막막하죠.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세요? 와, 이 문서들이 그냥 알아서 척척 대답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요. 상상만 해도 편하죠. 내 연구 논문이나 강의 노트 아니면 업무 보고서랑 직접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바로 그럴 때 구글의 노트북 엘엠이 딱 등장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흔한 챗봇이 아니에요. 이건 뭐랄까, 나만을 위한 개인 AI 연구 비서. 딱 그런 느낌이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와요. 노트북 엘엠은 그냥 인터넷을 막 뒤지는 게 아니고요. 오직 내가 올려놓은 그 문서들 안에서만 답을 찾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환각, 다시 말해서 없는 말을 지어내는 현상이 거의 없다는 거죠. 완전 내 컨텐츠 전문가가 되는 셈이에요. 이 발전 속도를 보면 진짜 놀랍습니다. 이게 처음엔 프로젝트 테일윈드라는 이름으로 시작했거든요. 근데 불과 일 년 좀 넘어서 구글 원 프리미엄을 통해 누구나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개인용 AI 도구로 확 바뀐 거죠. 정말 빠르죠? 아니, 그러면 이 똑똑한 AI 비서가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그 핵심 기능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뭘 학습시킬 수 있나 보면요. 진짜 다양해요. 뭐 구글 문서나 피디에프는 기본이고요. 웹사이트 주소만 던져줘도 되고, 심지어 유튜브 영상 링크를 넣으면 그 영상 대본까지 싹 긁어와서 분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을 얻는 거의 모든 경로가 이 노트북 엘엠의 학습 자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와, 오십만 단어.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정말 두꺼운 벽돌책 있죠. 그런 장편 소설 한 두 권 분량의 정보를 노트북 하나에 다 집어넣고 분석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이 처리 능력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쓰는 법은요, 진짜 놀랄 만큼 간단해요. 먼저 내가 가진 자료를 싹 다 올려요. 문서든 링크든 텍스트든 뭐든요. 그리고 그냥 채팅하듯이 에이아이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요약해줘. 여기서 중요한 게 뭐야?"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에이아이가 내가 준 자료 안에서만 답을 딱 만들어주는 거죠.
이 기능은 진짜 혁신적이에요. 바로 오디오 개요라는 건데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막 머리 아픈 보고서나 논문 뭉치를 출퇴근길에 그냥 팟캐스트 듣듯이 요약해서 들을 수 있는 거예요. 대박이죠?
자, 이론은 이제 충분히 들었으니까요. 이게 실제로 얼마나 대단한지 진짜 구체적인 예시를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연구원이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지금 제 앞에는 수십 페이지짜리 AI 윤리 논문이 여러 편 쌓여 있어요. 이걸 다 읽고 공통된 주제를 찾아내야 하는 아주 골치 아픈 상황인 거죠.
이럴 때 노트북 엘엠에 그냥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올린 이 AI 윤리 논문 세 편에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문제점이 뭐야? 하고요. 이걸 일일이 다시 읽을 필요 없이 노트북 엘엠이 알아서 분석해 주는 거죠.
바로 이 부분에서 노트북 엘엠의 진짜 가치가 드러나요. 보세요. 그냥 알고리즘 편향성 이렇게 주제만 틱 던져주는 게 아니에요. 그 내용이 스미스 논문 몇 년도 판에서 나왔는지, 투명성 부족은 존슨 논문이랑 이 박사 논문에서 언급되는지 이렇게 출처를 정확하게 딱딱 짚어주잖아요. 연구 작업에서 신뢰도가 생명이잖아요. 이건 정말 필수적인 기능이죠. 좋아요. 그럼 이번엔 다른 상황을 한번 볼까요? 제가 비즈니스 분석가라고 해봅시다. 여러 기관에서 막 쏟아낸 엄청 두꺼운 전자상거래 시장 보고서들이 쌓여 있어요. 여기서 미래 성장 동력을 빨리 캐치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노트북 엘엠한테 바로 요청하는 겁니다. 이 보고서들 싹 다 보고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주요 성장 동력이 뭔지 뽑아줘 하고 말이죠. 여러 자료에서 가장 핵심적인 데이터만 콕 집어달라고 하는 거예요.
결과는 어떨까요? 보세요. AI 기반 개인화는 맥킨지 보고서에서, 소셜 커머스 확장은 딜로이트 분석에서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정리해 주죠. 만약 사람이 이걸 직접 했다면 몇 시간, 아니 며칠이 걸렸을 수도 있는 일이잖아요. 그걸 단 몇 분 만에, 그것도 출처까지 확실한 비즈니스 인사이트로 얻게 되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시간 절약이죠.
와, 이 정도 기능을 보니까 나도 한번 써볼까 하는 생각 드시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쓰기 전에 알아둬야 할 아주 현실적인 이야기, 바로 요금제는 어떻고 장점과 단점은 뭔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좋은 소식은 무료로 맛볼 수 있는 버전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몇 가지 제한은 있지만 아, 이런 거구나 하고 핵심 기능을 경험하기엔 충분합니다. 그러다가 어? 이거 진짜 괜찮은데? 싶어서 더 많은 노트북, 더 많은 자료를 다루고 싶어지면 그때 월 십구 점 구구 달러짜리 구글 원 AI 프리미엄 구독을 통해 플러스 버전으로 업그레이드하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딱 하나, 정말 중요한 점을 기억해야 돼요. 노트북 엘엠은 뭐든 만들어내는 마법사가 아니에요. 아주 아주 뛰어난 유능한 분석가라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좋은 재료, 그러니까 퀄리티 좋은 문서를 넣어줘야 훌륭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결국 결과물의 퀄리티는 내가 제공하는 소스의 퀄리티에 달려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도구가 앞으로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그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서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이건 단순히 연구 속도를 좀 높여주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말 그대로 우리가 지식을 다루는 방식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리는 거죠. 내가 가진 문서와 에이아이가 서로 대화하고 상호작용하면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시대가 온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만약 여러분의 모든 문서와 자유롭게 대화할 수 있다면 가장 먼저 어떤 지식의 잠금을 해제하고 싶으신가요? 어쩌면 몇 년간 쌓아둔 논문들, 아니면 그동안 읽었던 모든 책들? 그 가능성은 정말 무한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